나 이런 사람이야.
어, 뭐야?
어? 쉬어. 알았으면 뛰어. 그래 내가 아.
어? 다이어트예요.
어쩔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미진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새벽부터 밖에 나와 있어요. 지금 새벽입니다. 새벽 아홉 시. 어, 나의 촬영 메이트 친구와 함께 나왔는데요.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동안 제가 확진자가 됐거든요. 원래 이렇게 살찌지 않았어요. 저 엄청 날씬했거든요. 맞지?
어, 그러네.
날씬했던 몸을 찾아서 오늘 어, 다이어터가 되어봤습니다. 어, 함께 즐겨보실까요?
저도 이거 영상으로만 봤는데 이거 궁금하긴 했었어요.
어, 저도 영, 영상으로 많이 봤어요.
이렇게 새로운 운동법 알려주는 것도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맞아요.
좋은 컨텐츠예요.
아이들 노는 것 같네요, 그냥.
어, 그러니까.
여러분, 내기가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내기할 거예요. 뭐냐면 이 waterproof, waterproof 하나요? 물에 안 지워지는 거. <laughs> 아, 지, 아 진하게 적고 있어.
연하게 적어주세요. 아니, 연하게 적어주세요, 연하게.
다이어터. 어, 너무 배고파. 눈 뜨자마자 배고파. 준비되셨나요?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여유가 있어요, 처음에 시작은.
네네. 아, 저렇게 뛰면서 운동하는군요.
아, 아직, 아직까지도 여유가 있어요, 이게.
음?
저게 균형 잡기도 쉽지가 않아요.
어, 힘들 것 같은데. 저거 발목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맞죠?
미진 씨 신났어요, 지금. 약간 아이처럼.
집에 갈게요, 이제. Oh my God. 엎드려도 되나요? <laughs> 아, 근데 신나, 신나. 너무 신나.
오. 와.
와.
아, 아, 재밌는 동작들도 많이 있네.
아, 와.
아, 저런 게 있어야 돼요, 근데.
예, 춤 동작처럼. <laughs> 포기, 포기?
아, 힘들어져요, 이제.
와, 숨소리밖에 안 들려요. 선생님! 선생님, 이 운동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도대체 그 체력은 어디서 나오나요?
저도 지금 너무 힘드네요.
선생님 맨날 이렇게 운동하시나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렇게 몸매가. 아, 꼭 이 운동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당연히 다이어트죠.
다이어트.
대신에 다이어트를 하지만 힘들고 지겹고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그죠? 그리고 신나는 음악, 그 다음에 화려한 조명, 다 같이 으쌰으쌰 하는 이런 분위기 덕분에 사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누구죠?
저희가 트램폴린 자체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네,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바른 자세 끝까지 네, 유지하시면서.
선생님 함께해요! 우와!
와, 저거 힘들 것 같은데? 오십 분?
제가 점핑으로 살을 십 킬로그램를 뺐는데 일 년을 쉬면서 십 킬로그램가 쪄서 다시 복귀했습니다.
오, 십 킬로그램.
<laughs> 점핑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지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 대비 칼로리 소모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점, 그리고 주부님들께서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완전히 해소할 수 있다는 점, 트램폴린 운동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 진짜 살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지워졌는데, 이마?
너무 선명한데, 다이어트란 글씨가?
어, 그래서 어, 다이어트는 오늘로 그만하려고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저한테 만족합니다. 세상의 모든 다이어터분들 어, 점핑으로 빼시면 진짜 효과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네! 오늘 미진다이스 함께 즐거우셨나요? 네! 네, 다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즐겁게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까비까 아니야? 야, 네가 더 진한데?
이거 어떻게 가려야 돼? 가위바위보로 하자.
안 해. 야, 이렇게 고생시켜놓고 밥 한 번 안 쏘는 거는 양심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사줄게. 제가 사는 걸로.
그래. 그래.
어, 밥을 저걸 드셨어?
저걸 다 먹었단가?
아, 뭐야. 아.
맛있는 거 드신 거 아니에요? 운동 끝나고?
그러니까. 근데 운동하고 난 다음에 더 땡겨요.
아,
맞아요.
맛있는 게.
맞아, 맞아요. 저걸 참아야 돼요.
네.
그걸 참는 순간 살이 빠지는 거예요, 사실.
아, 운동해보셨잖아요, 그죠?
그럼요. 운동 끝나고 나서 저렇게 맛있는 게 땡길 때, 그리고 시원한 맥주 이런 거 땡길 때 그걸 참느냐 못 참느냐가 다이어트를 하느냐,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아, 맞아. 이제는 날씨도 풀리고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그럼 옷이 얇아진단 말이에요.
네.
지금 다이어트 꼭 필요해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정보였던 거예요.
네.
음, 맞아요.
점핑 피트니스라는 거 잘 몰랐었는데 어, 약간 호기심 생기고
저도 몰랐어요.
음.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선 되게 좋았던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자, 그럼 좋아요 한번 드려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자, 두 개 드리겠습니다.
저도 두 개
두 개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진 씨가 앞으로 만들 컨텐츠를 제가 머릿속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미진 씨 채널 이름이 미진 다이스잖아요. 지금 당분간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바꾸면 돼요. 미진 다이스가 아니라 미진 다이어트.
아,
오.
그래서 미진 씨가 지금 열심히 해갖고 매주 다이어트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떻게 빼는 거 보여주고 나중에 삼 개월 뒤에 싹 변화된 모습.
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고 딱 나타나면 난리 나죠, 진짜.
그렇죠. 예. 근데 솔직히 뭐 미진 씨는 다이어트 필요 없어요. 충분히 지금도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 미진 씨가 다이어트를 원한다면은, 본인이 하고 싶다면은.
음.
좋은 이야기였고요.
네네네.
그럼 이제 음성 댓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미진 언니, 언니는 역시 하이 텐션이 어울려요.
아, 그렇죠.
아, 오늘도 하이텐션이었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이런 텐션들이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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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